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트업 소개입니다. 오늘은 어떤 회사 소개할까? 오늘 소개할 회사는요. 요한이 이렇게 들쑥날쑥합니까? 집닥이라는 회사입니다. 네. 저 사진 속에 있는 대표님 왠지 그 룰라의 김상민 닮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 회사의 제목 보세요. 직원의 부모님의 월급까지 챙겨주는 집닥이라는 회사입니다. 직원의 월급을 챙겨주는 게 아니고 직원의 부모님까지 월급을 챙겨주는, 정말 재밌는 회사 아닙니까? 집닥이라는 회사고요. 이 집닥이라는 회사는 어떤 회사냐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토 서비스를 하고 있는 곳인데 인테리어입니다. 인테리어. 예, 집안 인테리어를 오토로 해주는 회사입니다. 네. 오토와는 그러니까 인테리어를 해주는 서비스, 인테리어 서비스 업체와 인테리어가 필요한 고객들을 매칭시켜주는 오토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집닥이라는 회사고요. 제가 아까 이상민 얘기했던 질문은 뭐냐면요. 그 이상민 씨가 티비에서 그 포지셔닝이 된 컨셉이 뭐냐면 굉장히 빚을 많이 졌다가 빚을 갚아나가는 분으로 이렇게 많이 소개되고 있잖아요. 이분도 창업을 많이 실패해가지고 빚이 되게 많았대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중개 서비스라는 집닥이라는 회사고요. 이 대표님이 이상민, 박성민 대표입니다. 이상민이 아니고 박성민이라는 대표고, 이십 대 초반부터 사업을 시작을 해가지고 일곱 번째 망했을 때 그, 그 대표님께서 아는 빚은 약 백억 원, 백억 원의 빚을 지었는데 현재, 현재 집닥이라는 서비스를 하고 계시고 이 서비스를 오픈한 지 삼 년 만에 그 월간 한 달에 거래하는 규모만 팔십삼억 원이 되는 그 안정적 회사로 성장을 했답니다. 이 단지 그냥 성장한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알토스 벤처스나 카카오, 카카오, 캡스톤 같은 유명 벤처캐피탈로부터 육십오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그죠? 엄청나게 인정받은 회사가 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회사가 왜 이슈가 되냐면 인테리어 업계 최초로 삼 년 에이에스를 약속했답니다. 보통 인테리어 회사들은 일 년 정도 인테리어 에이에스를 해주고 있는데 이 회사는 인테리어 회사가 못 해주는 에이에스를 집닥 회사가 직접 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인테리어 전문가래요. 그래서 만약에 그 인테리어 업체가 에이에스 못 해준 상황이 되면 집닥이 직원들이 가서 에이에스를 해주는 굉장히 책임감 있는 서비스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어, 뭘로 돈을 버냐? 인테리어 업체가 이 그 오토 서비스에 입점하는데 입점 수수료를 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점하면 입점하는데 얼마 내고 들어가서 입점하는 건데 그걸로 돈을 내고 있고요. 그만큼 우리나라 인테리어 서비스하는 업체가 굉장히 많은가 봐요. 이 회사가 제가 제목 넣었잖아요. 직원 부모의 월급을 챙겨준다고 해서 어떤 거냐 물었더니 부모님 통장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의 부모님께 따로 월급을 넣어주는 부모님 통장이라는 게 있어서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십만 원씩, 결혼하신 분들은 양가 부모님을 챙기려고 이십만 원씩 지급을 해준다는 거예요. 부모님 통장에 그 돈이 쌓이면 그걸 가지고 여행도 보내드리고 선물도 사주고 한답니다, 직원들이. 그러다 보니 이 회사는 돈을 많이 버는 거에 관심이 없고 그 돈을 벌어서 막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게 목표라서 고객이 행복하고 고용을 많이 하고, 네. 그, 그, 뭐 하여튼 그 직원들이 행복하는 그런 회사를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억이나 빚을 졌다가 바닥까지 갔다가 올라오다 보니 물론 이제 돈을 많이 버는 거에 별로 관심이 없다고 얘기는 하는데 사실 그건 잘 믿기진 않아요. 돈을 많이 벌어야 곳간에서 인심이 난다고 하는데 돈을 많이 벌어야지만 협회도 롤업은 부모님께 롤업, 예, 롤업, 네. 협회는요, 그 이제 교육 자격증 막간 전문위원이, 네, 네, 설명 안 할게요. 하세요. 어쨌든 올해 이 집닥의 목표는 단기적으로 올해 매출을 백오십억 원을 넘치는 게 목표고요. 집닥 이 점 영이라는 서비스를 만들고 있는데 이, 이 회사는 되게 재밌는 게 대표가 직원의 부모님까지 챙기다 보니 직원들의 그 주인의식이 굉장히 투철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도나도 신규 서비스를 만드는데 아이디어를 내고 있고 그래서 집닥 이 점 영이 굉장히 다양한 서비스를 내재하고 있는 훌륭한 서비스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집닥은 단순히 인테리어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건축, furnishing, 인테리어, 쉐어하우스 등 토탈 서비스로 발전시키는 것이 이 회사의 목표라고 합니다. 되게 재밌는 서비스입니다. 집닥. 예. 나중에 저희도 좀 여력이 생기면 집닥을 통해서 인테리어를 한번 해보고 싶네요. 삼 년 에이에스 해주는 곳이 굉장히 흔치가 않거든요.